Zombie Apocalypse.
한번 볼까?
울부짖으며 죽는 건 매한가지.
오씨, 모데 서폿이라고?
이미 지닌 능력을 기도로 구하다니.
아, 모데 서포터? 겁나 참신하네.
이 땅에서 함께 피를 흘릴 전우 어쩔 수 없군. 인류가 부족한 시련, 죽음에 우릴 만나
죽어 이 새끼야! 너도 이 새끼야! 죽었지 임마. 어디 형 앞에서 까불 싸노.
영광 핏자국에 가려졌군.
야, 챔프 성 차이가 있는데.
뭐하니 보다.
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그만 죽어라. 병 걸리겠다 이 새끼들아. 됐어 됐어 됐어.
피를 흘릴 수만 있다.
저만큼만 하고.
모두 나의 편이다.
적정글 이렐리아? 이것들이 게임을 뭘로 하는 거야? 처먹을 생각하지 마라. <laughs> 아, 이거 살았어? 아, 아까비. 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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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아! 까비. 안돼 형님, 죽지 마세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영원히 울릴 메아리.
아, 까비.
땅을 높이 들어 겨냥하면 되지.
저 와드 있을 거야. 오지마 임마.
먼지 속으로 날려버리리.
안 맞쥬? 안 맞쥬?
죽어 이 새끼야! 감히 우리 형 때리지 마라. 오헤야. 죽는 것뿐, 너에겐 죽음뿐.
네 마지막에 너의 존재를 말해주는 한계는 항상 존재한다. 내가 멈추지 않을 뿐.
야, 먹어봅시다. 야, 니가 맞아, 씨. 30이네. 아, 너 킬 너무 많이 먹었다. 큰일났다. 자, 월식 가겠습니다. 월식. 그러길래 왜 그런 거래, 이 새끼야.
땅을 굽는 냄새.
정신병자 마냥. 자, 이거 미니언 먹자, 미니언. 미아표 가고 있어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삶은 전쟁이다.
근데 우리가 그냥 미니언이 많았어갖고 다 버리고 갈 수가 없었어. 그분이야. 또 안 뜨잖아, 나한테.
전진! 이 창이 향할 곳은 오직 하나뿐이다.
헤! 아프지? 이 새끼야. 이거 와드야, 와드.
강한 자에게 자비는 없다.
안 맞쥬? 오, 하나 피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게 다잖아, 뭐. 이럴리야, 뭐, 씨. 와도 안 될 것 같은데, 우리한테?
그 시끄럽던 전장, 갑자기 조용해졌지.
맞쥬? 미드 미아야? 근데 우리 시야 완전 잡고 있어가지고 이상하게 그랩 같은 것만 걸리지 않으면. 안 맞지? 그렇지.
한계란 다시 도전하기 위한 목표일 뿐이다.
아, 다이브 치고 싶어. <clears throat> 다음 웨이브, 다음 웨이브, 다음 웨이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숨결이 늘 그런 건 아니.
야, 그냥 패버리네. 씨.
산이 아닐 때도 있고.
거의 터졌습니다, 게임이. 상당히 많이 터졌는데?
적이든 아군이든 전쟁에서 모두 죽음 앞에 평등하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케이, 좋고요. 무리하지 말자, 무리하지 말자. 우리 충분히 앞서고 있으니까.
저 하늘에 꼼짝하지 우리의 계속 앞으로
적을 처치.
야, 멘탈 나가겠는데?
나아가.
병원 갔나?
이 마시는 이 공기, 죽은 자들의 마지막 숨결이 모인 영광으로 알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엄마 형 큰형님이야 이 새끼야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모대궁 좋다.
제압되었습니다.
좋기는 죽기 좋네 아주 그냥.
하늘에서 보이는 건 전쟁이지만 땅 위에서 그 학살의 고장일 뿐.
아, 나 너무 많이 맞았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우주 진화에 인간을 위해서
적을 처치했습니다.
멘탈 나갑니다. 멘탈 나가요. 병 걸릴 것 같아 쟤. 아니야, 무리하지 마. 우리 욕 먹으면 돼요. 욕 먹으면 돼. 욕 먹으면 돼.
심장이 뛸 때마다 난 찌른다.
아, 더 맞으면 안 돼.
적을 처치.
아, 집 갈게, 집. 과연! 아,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구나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네 이름 저 하늘에 외쳐주마.
더블 킬!
다시 덤벼라.
이것이 롤이지.
널 잠식하리.
엄마, 나 605네, 605. 서포터 맞습니다, 서포터. 어우, 쉬었다.
신이라는 존재도 결국 우리 인간의 메아리에 불과해.
케이틀 너 지금 그거 먹겠다고? 진심이야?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어, 형님!
제압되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판테온 창과 방패를 받아!
아, 아까워. 1,000원이나 있구만, 씨. 자, 갑니다. 애들 올라가요.
나도 너희와 똑같이 투구를 쓰고 전사에 불과하다.
사실상 거의 미드에 가까운.
패배할 때마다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왜 안 뺐어? 아까 전에 내가 빼라 했잖아.
숨쉬는
너무 과했지, 이거는. 아, 그거 살걸, 신발. 아,
전장의
이 마지막 내 존재를 말해주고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, 얘네 정신병 걸릴 것 같은데?
공격! 공격하라!
706입니다. 706.
겨우 털가죽 하나짜리만
저 서포터예요. 한 틱만 살아봐. 아, 아깝다. 씨.
내 운명으로 저들을 다스려주리.
나도 집에 가야 될 것 같은데? 집에 갈게요, 그냥.
살아서 요동치는 심장 소리, 그게 바로 전쟁의 아름다움이다.
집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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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가. 와, 나 너무 많이 먹었는데, 킬을?
오르고 또 오르는 것.
싸워도 돼, 형님.
30년
합류 미쳤지? 그럼 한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저만 안 박으려다 혹시 몰라 박았다. 아, 진짜 이지하네, 게임이.
타곤산은 그 그림자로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을 뿐이다.
자, 그 다음 용이에요, 용. 자, 퍼킹 챔. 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. 독 맞으면 가는 거야. 어, 그렇지, 그렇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애매해, 이거 애매하다, 야.
두려움 널 강하게 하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몇 놈이 올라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비도 없고
전설의
어우!
영광이 족자국에 가려졌다.
학살 중입니다.
새끼들 봐라. 센데 그래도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우, mana가 없어. 스킬을 못 돌리니까 <laughs> 정글을 못 먹네. 어우, Q 한번 돌리기 힘드네 이거. 아쉽다. 오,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. 지금 피즈 빼고 나머지는 다 사람 아니니까요. 순서대로 패면 되겠네.
추락한
용 3개. 1대1 되냐? 나 졸라 빨라. 나 졸라 빨라. 졸라. 요우무 수준. 요우무 수준.
모두에게 삶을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뭔데 이 새끼야. 너 살고 싶나?
수 있었다.
압도 그 자체.
목숨을 바쳐 전진 또 전진하리.
자, 차분하게 순서대로 패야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래도 볼베는 좀 위험하다. 가자.
피를 흘릴 수만 있다. 몸으로
그래서 약간 위험한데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도와주는 사람 없어? <laughs> 오케이, 퍼펙트!